인터넷 생활, 내가 개많이 내가 요즘 하는 게그 게임밖에 그게안 하는데. 안녕하세요 공주님 안녕하세요 공이 월드컵 끝나고 d 개월 뒤에 나왔던가 나 그때 태어 o a 데 이건 영도 수 a 요아 보면서 한번 느껴보시죠 <laughs> <이 지랄. 웃음> 아, t advertising for t h 우 약간 우리나라 애니메이션도 그렇고 다른 나라 애니메이션도 그렇고 애니 그 사람이 말하는 거에 위에다 더빙을 전데요? <laughs> 난데? 이것도 이렇게 전 이렇게 저장이 되는 거야? 머리 감았어요. 저 오늘도 감고 왔어. 이거 내 인생 내.